결국 니키타 욕하자마자 바로 시작 이 매칭 잡혔어 이거.
또 자기 욕하는 줄 알고 또 눈치는 빨라요.
어 진짜 니키타 병신이야 이거 진짜. 아유.
여기는 어디야? 아, 여기 거기네.
어, 빨창.
어?
아, 이미 가셨지? 저 보신 주세요.
저, 저 스폰만 조심하면,
보신 주세요. 보신.
어. 아 맞다. 지워줘야지.
여기 스폰만, 스폰 쪽만 조심하면 되는데. 음. 약간, 약간 돌아서 가시죠.
돌아서?
돌아서. 어차피 히든 실 파밍하려면은 왼쪽으로 가니까.
저, 저 귀가 없습니다. 참고로 지금.
어?
비가 없어요.
그, 그게 없어요. 지금. 헤드셋 안 끼고 왔어요.
아, 너 없어.
아하.
<laughs>
짜잔. 여기 이런 게 있지요.
어, 가방 안 가져왔다. 오늘 죽었다.
와.
<laughs>
진짜 파밍 할 생각이 없- 없었구나. <laughs>
정말 게임하실 생각이 없으시군요.
교절할 생각이었구먼.
여기 못 넘어가나?
퀘스트, 퀘스트 생- 어,
역시 무다구치 렌 렌야빨 그거네. <laughs> 음, 참.
어. 역시 무다구치 냈냐.
보급은 적한테 취하는 거다.
여러분, 저, 저 버리지 말아주세요.
보급은.
어, 여기, 여기 길이 있네.
이 빨창을 하고 있어. <laughs> 어?
어, 앞에, 앞에 scav.
아 깜짝아. 사발 사람인 줄 알았네.
컷.
에?
이,
역시 벅, 역시 벅샷이야. 성능 확실하구만.
이,
어디 쪽에 있었어?
음.
아 저기 있구나.
슥. 코막 쪽. 오, 삐삐.
삐삐?
파란색 집 털게요.
아, 아 거기 가 있어.
어우, 야, 수류탄.
오야.
쇼, 쇼커 쪽. 아니, 쇼, 쇼커 지른다.
오, 단티인데?
뭐야. 이쪽, 이쪽 타, 탄 튀는데? 수류탄 여기, 여기 튄다고?
그게 여기까지 오나?
대단한데? 그니까. 요, 요, 요 바로 앞인 거 아니야?
설마.
빨리 왼, 빨리 왼쪽으로 도망가자, 도망가자. 이거 왼쪽으로 가야 한다.
왼쪽으로? 형자가 어디 있어?
그, 여기 파란 컨테이너 나도.
아, 형도 그쪽이구나.
어, 밤님 파밍하는 동안 같이 있게 그냥.
그 빨창은 안 털어도 되지?
빨창?
털 거야?
뭐, 뭐 털까? 전에 저기서 싸우는 것 같은데 뭐.
다행히도 이쪽에 있는 놈은 아마 걷어간 것 같은데.
어, 앞에 scav.
어, 잠깐.
지금
아, 자, 나오자. 아!
어, 어디 있어?
잡았어요.
아, 잡았어.
아하.
잡았어요. 잡았어요.
근데 이거 내가 내가 잡았는지 네가 잡은지 모르겠네. <laughs>
나 이거 무서워서, 무서워서 그냥 그냥 개, 개 뛰었어.
아, 오, 시작.
사선 너무 겹쳐요. 안 겹치지 않게 좀 해주세요. 서로. 어?
음.
아, 프라포. 어딨어, 프라포.
아, 꿀맛.
스님이 잡으신 것 같은데요?
내가, 내가 잡았다고?
한방대 던질게요. 제가, 제가 던지는 거예요.
어, 잠깐 필수. 이거, 이거, 이건 뭐가 된다?
왜요? 티플러그 있나요, 거기? 나온 거 있나요?
아니요.
키플러그? 네, 못 봤어.
잠시만요.
저도 못 봤어요.
뛰는 소리 뭐야? 아, 너지?
저예요, 저예요, 저구나.
아, 놀래라.
오케이.
나 석철이 형이 옆방인인 줄 알고 놀라고.
갑시다. 아,
응.
갑시다.
필수를 빤스야 놀 칸이 없네.
스님도 귀 안 들리시나요?
응? 나 이거 짭칠이야? 이거 안 돼.
귀 안
나만, 나만 들려.
저희, 저희들의 귀가 되어주세요.
음.
그럼 제 눈은 누가, 누가, 누가 주시나요?
제가 되어줄게요.
감사합니다.
모신.
구골 쪽 폭소리.
음.
이분 스종님이 되어주신 거예요. 이게 정불나면 홀드 파이어 해주시는 거예요.
좋다.
난 앞에 먼저 나서갖고 그냥 총 쏘면 되나? <laughs>
<laughs>
정답.
원래 그거 하려면은 <laughs> 파파샤 들고 왔어야 했는데 지금 뺏겼으니.
그니까.
자, 형도 짭티냐?
아니?
아니구나. 뭐 있어?
아니, 그냥 조준 요 모양 좀 바꿨어.
아,
그럼 이대로 hidden stash farming하면서 가는 걸로.
오케이. 기차는 들려볼까요?
기차?
저 가야죠. 안 먹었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아까 밥이 죽은 거 드시니까. 밥이 더 비슷하긴 해.
아니, 석차님 드셨어요? 못 드셨지 않아요?
응.
어, 음,
먹긴 먹었는데 죽었죠.
아,
말아먹었지. 그래갖고 할, 이번에 할 건지 그 뭐, 음, 뭐라는 거지?
뭐 다시 먹으러, 다시 먹으러 가야 돼. 쓱.
이 시체를?
과연 뭐가 나올까?
이거 원래 있던 건가?
어, 이거 원리는 시체. 오케이, 꺼.
오케이.
여기 집에 한두 마리 나왔던 걸 기억하는데?
Scav?
어디?
맞아.
어.
아야, scav, scav 나온다고.
아, 몰라.
바로 뻐정으로. 저 컨테이너 scav stash 먹을 거야?
난, 난 먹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먹어, 먹어.
하, 먹을 거만 잔뜩 들이.
개굴.
오, 뭐야.
뭐야?
잘못 썼, 잘못 썼어요.
오이씨, 탈, 탈신금.
진짜.
수가 나한테 쏘는 건지 알잖아, 씨.
그러니까. 오, 구골조. 두, 두타카 소리.
신, 신골조 열심히 싸우고 있네.
그러니까.
신골조인가? 맞나?
신골조, 신골조.
저건 아무래도 어, 다들 어디 계세요?
어? 우리 앞에.
이거에 서칭 됐다.
여기야.
오, paracord 너무 좋고.
Oh, shit, buddy's down. Where is he? Shit, what's your problem, man?
오케이.
Good one. Nice move. We have casualties.
이거 열쇠 있어가지고 주유소도 가끔 먹, 먹, 먹어보라는데.
Cease fire. Negative.
저기서?
어.
God damn traitor. Negative. Can't do.
밤님 조용히 하고 이거, 이거 드세요.
Wait. Hold your fire.
앞에서 봤어. 계속 뻑큐 날려지.
어? 어! 가방 빌려준 사람.
어?
아, 비키세요, 비키세요. 뭐 있어요, 뭐 있어요.
뭐 있어?
아, 나, 잠시만요.
어?
네 칸짜리 뭐 있, 뭐 이거.
아.
오, propane 제가, 제가 먹겠습니다.
아, 순간적으로 <laughs> 바닥에 있는 거 설탕인 줄 알잖아. 씨.
아, propane 잘 먹었습니다. 뭐야, 밤님 어디 갔어? 여기 계시네. <laughs> 아, propane 잘 먹었습니다.
설탕인 줄 알잖아.
We got a rat here, damn it.
오.
God damn traitor.
What is your fucking problem?
Can't do.
그거 뭐예요?
That's more like it. Are you nuts?
나? 목소리?
The hell. Hold it.
여기, 여기로
유색 이 번 그걸걸?
Let's do it.
히든, hidden stash.
밥이 저거 유색, 유색 일 번 그건가?
주유소는 조, 주유소는 조용하고.
오!
뭔데?
플래시 드라이브.
Nice shot.
오. 테스트 에스아이씨.
뭐랑 바꾸지? 골든스타랑 바꿔야겠다.
골드스타? 자, 골드스타 비싼 거 아니야, 그건?
그 혹시 유에스비 뭐 퀘스트 있어요?
아니요.
없으면은 골드스타 드세요.
그냥 골드스타 먹어.
그게 더, 그, 그게 더 이득입니다. 유에스비 저 주세요. 저 퀘스트 있어요.
주마 없으시네. <laughs>
What's up over there? Oh, never mind. I'm leading. Let's go.
이제 골, 이제 골드스타 여, 여, 골드스타 여 안에 있는 거 아니에요?
Okay, it's nothing.
아니요, 아니요.
We got a rat here,
아니에요.
가자.
damn it!
어, 주유소에서 발소리.
No way! Cease fire!
에이,
Hold your fire. Our guy's down. What the hell is wrong with you?
조용히 하세요.
아저씨.
주유소에서 주, 주, 주유소에 발소리 들려요.
설마 사람 있겠어요?
사람, 사람일 수도 있어요.
비밀 같은데 조용한 거 보니까.
조용하 보니 사람이 사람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가죠. 저희, 저희 쪽으로 안 온 것 같으니까. 밤님 또 네 칸짜리 있으면 마-, 말하세요. 제가 먹게.
말 안 할 거예요, 이제.
<laughs> 아, 아빠 이거 이제 수지가 먹어야지.
이제 내가 먹어야지.
다들 어디 계세요? 어, 뭐 드셨는데, 저분?
에이피 사십오?
에이케이 에이피 사십오?
이 유행 가방 뭐야 이거?
오, 깜짝아, 씨.
유행 가방에다 버리고.
머리 싸도 돼요, 이거. 구 밀리미터.
안, 안 돼요, 안 돼요.
아이, 그 구 밀리미터인데.
아, 안 돼요, 안 돼요.
이 부품 뭐 하나 남았는데 들고 갈 사람 들고 가도 되고.
구미도 맞으면 아파요.
네?
그, 어, 그 어제 그 강철, 강철비 투 보니까 구 밀리미터 탄 또락스에 한, 한 대 박으니까 죽, 죽더라고요.
그거는, 그건 또락스잖아요. 방탄복 안 입고 있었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아, 저거, 아, 정말 세구나 해가지고.
방탄복 입고 계시잖아요. 괜찮을 거예요.
자, 이거 여기 stash 먹으러 오세요. 안 먹으면 제가 먹어요.
응,
왜 안 와요?
응, 가는 중임.
그 stash가 나 이거 여기 철창 있는 stash인데. 아, 오고 있구나.
설탕?
어, 여기, 여기, 여기.
아, 다리 써야 돼. 예, 내가 먼저 갈 거야.
안 돼요, 안 돼요.
예.
그래 봐봐, 너 뭘 걸, <laughs>
아이, 아이, 가방도 없으신 분이 뭘 더, 뭘 더 드시려고.
뭘 공간이 있고?
가방을, 가방이 생기게 해야 되겠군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도망가겠다.
아이고, 우리가 뭐 먼저 죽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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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없구나, 참.
미처 보지 못할 것 같네요. 안녕히 계세요.
한, 한 칸짜리 드릴까요?
<laughs> 아니요, 괜
이거 세, 세, 세탁기 본 사람 이거?
자, 제가 이, 이, 이거 드릴게요. 이거, 이거 가져가세요.
이거 세탁기 담배인데?
만 원이야, 만 원. 세탁기?
어, 이거. 이거 세탁기.
아야, 이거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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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건 퀘스트 아니야. 나는 말보로.
오,
없어졌어.
<laughs>
뭐, 드신 거예요?
어.
아니요, 안 먹었어요.
세탁기 내가 더러 먹었는데?
아니, 쏘는 동시에 없어져서.
그 세탁기 말고 그 저는 말보로. 야, 빨간색 말보로 시간이 필요해요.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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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아저씨 어차피 뭘 먹을 것도 없잖아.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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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laughs>
아, 먹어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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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요.
비켜 비켜.
먹어봐요, 먹어봐요. 어, 이, 아, 이럴 때 아니다, 이럴 때 아니다, 이럴 때 아니다, 이럴 때 아니다, 이럴 때 아니다. 자, 유리공장에서 싸움 소리 들었어요. <laughs> 자, 소리, 자, 소리 벡터예요.
자, 유리공장 무시. 쌀레야 뭔데? 하나 뭐 버렸어?
아무것도 안 버렸어요.
뭐야? 뭐 두 개짜리 있었는데? 됐다.
이거 싸울 준비하고 가야겠다.
아, 홀즈, 홀즈예요.
저, 저 소리 들리시죠? 저, 저 소리가 저, 뭐, 저 뭔지 모르겠어.
어. 평범한 그냥 난, 난사하는 것 같은데?
그, 뭔지 모르지만 아주, 아주 무서워 보여. 소리가 매서워.
일단 유리공장 무시하고 그냥 바로 탈출해야겠는데? <laughs> 아니 쟤네 뭐 팝이 다 하기 전에 그냥 우리가 빠져나가든지. <laughs>
응, 저거, 아니, 저것들 없애버리거나.
아,
없애줘.
저거 스키 먹고.
어, 없네. 예, 그 전설적인 Scav 씨 여덟 여덟 마리 나온 자리네.
아, 여기서 전설의 이, 이 대 팔의 현장.
<laughs> 씨. 음, 여기
사실상, 사실상 일 대 칠.
어,
오, 뭔가 꽉 차 있어.
오.
뭐가, 뭐가 들어있을까? 어, 트리, 트리톤. 쓰레기네. 가방, 가방인 줄 알고 설렜는데. 조끼야.
캣이다.
아, 저, 조끼. 꽉 차면 일단 조끼. 총 아닌 조끼.
캣이다, 캣.
캣?
캣?
실래요?
그게 뭔데요?
캣. 말 그대로 캣.
고양이. 그 동상 나왔다고?
아, 캡.
고양이.
아, 캡 말고 그거, 그거, 뚜껑, 뚜껑.
두꺼?
아니, 캣이요, 캣. 고양이.
아, 아, 고양, 고양이, 고양이 동상.
어, 배추잎이다.
아,
양배추 드실 분.
양배추?
네.
뭘 말한 거지? 아, 씨.
그냥 가볼까요?
들어가 보실게요.
털렸겠지만.
난 저 동네.
한번, 한번 정, 정찰하고 오세요. <laughs>
아니다, 아니다.
우린 탈출할게.
그냥 기차, 기차에서 그거 먹고 탈출하죠.
네, 그게 제일 현명해요.
어디더라 이거?
저기.
여기 있네. 바꿀 만한 게 있나?
근데 플래시 드라이브 그거 케이스 하나밖에 없는, 예거, 예거, 예거한테 주는 거밖에 없죠?
네. 네, 저 예거한테 세 개 줘야 돼요.
세 개. 어, 그럼 그거 돌려주실래요?
왜요? 아, 어, 아, 도망, 도망쳐! <laughs>
<laughs> 농담이에요.
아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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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기차에서 제가 드릴게요.
아니, 아니에요. 괜찮아요.
일단 세탁기 버리고.
왜요? 퀘스트 하자잖아, 퀘스트 하자, 하자잖아요?
퀘스트?
그 석탄 자, 이- 이- 있으시잖아요. 같은 거.
여기였나? 여기다.
아 맞다, 이 퀘스트 게.
드렸는데 또 뺐으면 좀 아니죠.
일단 내가 뒤에서 봐, 백 봐줘.
오케이. 그런 거 같지. 오케이, 먹었다. 드세요.
일단 내가 뒤쪽에 탈출구 쪽에서 봐주고 있을게.
오케이.
이번엔 좀 평화롭게 탈출하려나?
그니까. 뛰는 건 어디 스종?
나
확인.
공장 옆쪽에 있는 건 나야.
오케이, 오케이. 밤님, 그거 먹을 때가 아니에요. <laughs>
네.
아이템 먹었어요?
네네.
저희 저 아래에서 뭐 하는 거야?
가시죠. 가자.
아니, 밴 한번 가봐야겠네요.
아, 여기서 식, 식사하고 계시더라고.
아 저거 <laughs> 유리 유리 공장 같은데 저거? <laughs> 저 소리.
아, 저거, 밴 간대, 밴 간대, 밴.
저 권총 소리가 같은데. <laughs>
어?
뭐요?
왜요?
파워다.
파워, 나이스.
아 피에스유를 먹어야지.
저건 먹어야지.
저 어차피 못 먹는데.
아, 그러네. 어차피 못 먹네. 그러면은 잘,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아 네 칸. 네 칸짜리.
여기 말벌이 있어요.
그렇다면 잘 먹겠습니다.
한 대에 저거 한 구만 루블이나 그 정도 되는데.
말보로요? 어, 감, 어, 감사합니다. 말보로. 지프, 지프 드세요.
보상, 그럼 보상으로 플래시 드라이브 주- 받겠습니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 어디 있어요? 오, 오른쪽에 있어요? 왼쪽에 있어요? 피에스요?
어, 오른쪽이요. 아, 아, 왼, 에, 네, 네,
오른쪽이요. 아, 아, 네, 오른쪽, 오른쪽 맞네. 그 탈출구 앞에서 드릴게요. 피- 그거. 아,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도망쳐.
저 아래 배포 누구 있어? <laughs>
소리가 유리공장이야. 도망쳐.
You nuts? What the hell?
아, 진짜 유리공장 안 가길 잘했다.
What is it? What is your problem?
어.
너무 다행이다.
저 권총이야. 아까 아까 우리 했던 거 그 그거 데려 같은데 저거? <laughs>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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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 느낌인데.
What the hell is the matter with you?
음. 그 마지막에 마지막에 갔던 게 우리 아까 우리가 갔을 때 경우 그, 그 경우가 되겠는데?
그니까. 어, 뭐야, 뭐야. 아,
Are you fucking insane? What the hell is this? Fucking Rusties.
오케이.
Die, scab.
여기요.
Cocksucker! Bastard! Keep on coming!
감사합니다.
Scavs around here? <laughs> Hey, cocksucker! Come out, you coward! Asshole!
Nice work, fella.
Drop your weapons and give up!
어?
Uh,
Asshole!
어, <laughs> 스종님.
Fuck you!
응? 왜?
어, 어라.
응? 뭐 어디 있었어?
<laughs>
음, 면전에다 내가 fuck you 날린 건 알겠는데, 음, 에프 일 번도 눌렀고.
음. Scav 일 kill. Nice.
어, 뭐야, 아까 내가 죽였구나.